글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은 드디어 가을 업데이트가, 즉 추석 업데이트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번 추석 업데이트 딱 보면서 고학이 몇몇 고학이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야, 이게 비수기야? 구월에 얼마 만에 맛보는 풍성한 이벤트냐, 이런 고학들이 있더라고요. 한번 우리가 직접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궁금한 이거 해봤어요? 천 마리를 잡고 나면은 이제 하프린 보물찾기를 할 수 있거든요. 세 마리를 배치를 할 수가 있어요. 도박으로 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렇게 뭐 여덟 개 검안불, 그리고 익성비는 십오 퍼센트 확률로 열 개 받을 수 있고요. 아니면 영 개도 있어요. 오십오 퍼센트 확률로 영 개입니다. 도박끼리 도박 아냐고? 어차피 글자님 영 개 줄 거라고? 님 덕분에 정배 가겠습니다. 난 정배 들어간다. 아니, 한 남자가 아니고 너네들은 다 도박했어요? 아씨. 오케이. 고! 너희들 내가 이거 도박을 해서 십오 퍼센트 확 당첨만 되라. 아주 그냥 놀려준다. 자, 포레스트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경험치가 아주 그냥 레전드입니다, 여러분. 아이, 트롤이라니. 내 보여준다. 볼타릭스 뭐야? 귀염귀염하네. 볼타릭스 고른다. 뭐야, 계약한대요, 일단? 일단 up 더 하죠. 네, 연맵. 오, 스킬 더 배웠어요? 오, 뭐야? 어, 나 이상해짐. Go go go! 달려! 변했어, 변했어. 저, 저 지금 각성했어, 각성, 각성. 자, 어, 야, 이거 너무 센데요? Good! 다 잡, 잡아버려요. 야, 뭐야, 이거 잡는데, 이거? 어, 맞아, 맞아. Go go go! 튀어! 나는 튀고 저 사람 잡을 거야. 그렇지! 잡아줘! 그렇지! 어우, 너무 아파. 님, 님! 나이스! <laughs> 캐리 감사해요. 어, 아니, 다 안 잡고 이렇게 하니까 깨지는데? 이거 몰랐어, 여러분? 아니, 뭐, 이, 아그니스가 일단 저기 뭐 히든, 뭐, 아무튼 개센 건가 봐. 나도 이거 테섭에서 한번 봤을 때 한 거거든? 어. 이러면 이제 캐릭터 한번 수련한다. 이러면 이 귀염귀염한 걸 줘요. 귀염귀염. 아이고, 귀여워. 방금 했던 우리 피카츄죠? 자, 그러면 이제 또 중요한 거 보러 가야지. 펀치킹 보여줘야겠죠? 아까 전에 우리 시청자분 말씀으로는 익몬의 사 점 오 배? 이런 얘기 있다던데 한번 제가 노도핑으로 한번 일단 해보겠습니다. 어? 와, 이거 빌드가 좀 애매한데?
아, 안 되는 게 이상하긴 하겠다. 뭐야 이거, 뭐 극딜도 더 있었는데 그냥 그냥 끝나는구나. 뭐 극딜을 쓰지도 않고 끝났네. 자, 이렇게 펀치킹을 끝냈고요. 경험치 양을 볼게요. 육육사오사죠. 육십육 점 사오사 퍼센트. 자, 경험치에 써있네요. 육십, 어? 일 점 삼 퍼센트 준다고? 무조건 받아야겠죠? 아니 개맛있잖아 이거 뭐야. 야, 이러면은 일제를 빼주는 거야 아예 그냥. 자, 일단 여기 이렇게 이벤트를 좀 확인을 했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중요한 게 떴습니다. 꼭 피씨방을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 나 홍보대사 아니거든. 피씨방 홍보대사 아닌데 백이십 시간 검은 마법사 마오 장패드가 나옵니다. 근데 끝이 아니에요. 오만 매포까지 줍니다. 오히려 방학 때는 이걸 안내를 세우다가 피씨방 점유율이 빠질 것 같을 때 갑자기 검마 장패드에다가 오만 매포까지 줍니다. 근데 존나 늦게 줌. <laughs> 나 도원경 드디어 왔어 여러분. 띠바. 짜잔! 이게 바로 도원경 장패드입니다. 근데 원래 카링 있었는데 카링 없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카링을 뺀 거 아닌가? 그치? 넣어놓고 재질 어떠냐고요? 재질 어, 촉감이 일단 상당히 어, 부드럽고요. 말캉말캉해요. 네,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드디어 이 창섭이 형이 스펙업하라고 이 전문기술 마을을, 아, 전문기술을 all master로 할 수 있게 만들었죠? 네. 채강 배우고, 장신구 배우고, 장비 배우고, 싹 다 배워버리. 그러니까 오히려 장비 명장을 찍은 분들은 좋지. 연금술 배우면은 바로 시작할 수 있잖아. 그럼 바로 투비하게 숫돌 써갖고 크뎀까지 가져갈 수 있는 양양함을 가져갈 수 있지. 어, 왜, 왜 안 돼? 아, 그건 안 돼. 투비약하면 장명이 안 돼. 아, 그럼 나는 굳이 장비 명장을 할 필요가 없네. 크뎀보다는 방물을 가져오는 게 더 스펙 up에 좋다 하더라고, 장인분이. 다행이다, 띠바. 어, 이거 할 생각에 지금 나 진짜 진절머리 나는데 개꿀띠? 그래도 컨텐츠 찍는 거 보여달라고요? 뭘요? 네 머리요? <laughs> 자, 됐어. 십까지 정말 제일 빠른 루트가 뭘까요? 화살. 어, 요거 그냥 조지면 된다 이거지? 은괴. 오케이. 오, 일단 쭉쭉 올려볼게요. 한번 어디까지 가능한가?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박카스를 바로 그냥 냠냠 쩝쩝쩝 먹어주면 됩니다. 일단 십 렙 찍고 장인을 한번 찍어봅시다. 장인. 자, 이제 여기 사만 오천을 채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장인까지 다이렉트로 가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 십 렙에서 승무 다 채우고 레벨업을 해주면은 바로 장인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는 이제 명장까지니까 이제, 이제 숫돌을 만들면 되겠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건데 이 숫돌을 뭐 하는 거냐면은 명장 스킬에 이제 크게 오 퍼센트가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 그걸 쓸 수 있는 겁니다. 네. 요거를 이제 배워두시고 여러분들도 하나의 스펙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씀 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캐샵에 나온 오색 자개함 한번 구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오색 자개함에 이번에 이제 블랙스 패키지 팔았잖아. 예전에 그 진캐 세트라고 해야지. 진캐 세트, 진캐가 갖고 있던 거. 그래서 오색 자개함 일단 하나 사볼게. 여기 이제 뭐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블랙 헤븐스 패키지 이거 있잖아요. 근데 뭔가 네바스도 그랬잖아. 최근에 네바스도 풀었단 말이야. 네바스 이거 내가 바스타. 이제 이런 바우처로 하나씩 푸는 것 같아요. 그치? 음. 아, 내가 좀 마음에 드는, 제가 로얄을 좀 그냥 컨텐츠로 까긴 까는데 이번엔 좀 까고 싶더라고요. 인기 스타야. 페이커의 스타, 스타길드의 인기 스타. 그쵸? 페이커 no skill이 간지 아닙니까? 이거는 좀, 좀 힘들 것 같아, 감당하기가요. 자, 가봅시다. 로얄 한번 싹 까볼게. 꿈의 코스 일단 하나 나왔어. 망, 망토 같습니다. 그쵸? 자, 망토 하나 먹고. 자, 콘서트 라인업! 스랍의 신발 나왔고, 좋아요. 자, 명찰 반지. 어, 좋아. 스랍의 모자. 꿈의 집, 그렇죠. 무기 나왔고요. 그렇지! 무기 쌍! 근데 옷이 안 떠요, 지금. 옷 떠야 되는데. 라이너. 오버핏 비치 가운. 이거 진짜 오랜만에 나왔다. 끝! 자, 일단은 스라벨은 다 완성했습니다. 우선 계속 뽑을게요. 그렇지! 한 번 더 또 떠주고. 어우, 뭐 스라벨 연속 세 개 뭐야! 너무 잘 뜨는 스라벨 뭐 이래? 스카우터? 인기스타? 인기스타? 꿈의 데뷔야. 뭐, 스라 뭐야! 야, 이거 대박 났는데요? 나온 개수가 스물세 개야. <laughs> 이것도 오류 아니야? 나 부금을 살짝 이렇게 바꿔주면 되지. 근데 이거 엠버 전용이긴 하다. 엠버 전용.
민끝까지예요. 민끝까지. 민끝까지예요.
승환이 이득 봤다고 피스 안하고 도망치는 거 아니지?
<laughs> 이왕 리뷰하는 거 여러분 팔아서 이것까지 리뷰하자. 어때요? 피스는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자, 어 뭐야? 한 방에 말아베리면은 오히려 게이다? 바로 단돈 따끈따끈한 거 씹어게 드리겠습니다. 뜨리 가지고 뜨리. 최저가입니다. 단풍잎 할 때 단풍. 야, 난 그래도 씨, 아니 난 그래도 여러분 <laughs> 난 나를 이쁘다고 생각해서 캐실러 가서 이거 보여주려고 한 건데 씨발 돌아온 얘기는 게이 같다는 얘기밖에 없어. 왜? 아니 진짜 별로야? 괜찮은 것 같은데. 자, 풀 패키지 교환권을 얻었습니다. 받고요.
이거 거든.
야, 이쁘다 그래도. 진캐야, 이젠 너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우리 모두가 할 수 있어요. <laughs> 어, 아, 진캐가 이거를 트레이드마크 했었는데 저도 따라할 수 있게 됐네요. 오늘 그 하드카리 연습이 있거든요. 이따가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거 구매하면은 진캐를 한번 놀릴 수 있는 자격이 생기지 않을까요? 끝! <laughs> 여기까지. 어.